안녕하십니까. 박동순 티비의 박동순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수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는 왜 존경할 수 있는, 어, 생존 대통령이 없는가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미국, 아, 미네아폴리스에서 한 흑인 청년이 경찰에 의해, 아, 목졸라, 아, 사망한 사건으로 촉발된 시위가, 아, 이제 삼 주째 미국 전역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주말에는 약 만 명 이상이 백악관 주위를 중심으로, 어, 시위를 벌였고, 사망한 흑인 청년의 장례식을 계기로 더 많은 사람이 거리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시위는 한때 폭력성을 띠었으나 지금은 비교적 평화적 시위로 변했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어, 경비 업무를 위해 소집된 주방위군의 철수를, 어, 명령했습니다. 어, 미국에는 현재 생존하고 있는 네 사람의 대통령이 있습니다. 어, 지미 카터 대통령, 빌 클린턴, 조지 부시, 어, 그리고 오바마 대통령입니다. 이 네 사람의 대통령, 대통령은 경찰에 의해 사망한 흑인 청년의 죽음에 애도를 피하, 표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어, 무력 과잉 진압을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흑인에 대한, 어, 차별 철폐를 위해 강력한 조치를, 어, 취할 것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요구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든지 전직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체로 여생을 보내는 것이, 여생을 조용히 보내는 것이 관례입니다. 현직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관여하지, 관여하여 불필요한 분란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국가가 이런저런 이유로 위기에 처한 경우에는 침묵을 깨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기도 합니다. 아, 우리나라에도 지금 네 사람의 전직 대통령이 생존하고 있습니다. 아, 이명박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아, 노태우 대통령, 전 대통령은 와병 중에 있으며 전두환 전 대통령도 나이가 많이 들은 데다가 광주 사태로 재판을 받고 있어, 어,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의 어떤 위기가 닥쳐와도 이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어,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설사 그들이 자위의 몸이고 와병중에 있지 않더라도 그들에게서 큰 기대를, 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국민의 입장에서는 불행한 일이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최근 신문 보도에 의하면 이 년도 안 되는 시기에 전직 대통령이 될 문재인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이 된 후에 살기 위해 대통령 사저를 건축하려고 일반 국민이 놀랄만한 크기의 땅을 매입했다고 합니다.
사저를 짓기 위한 땅은 약 칠백구십오 평이고 어, 경호시설을 짓기 위한 땅은 백십오 평이라고 합니다. 아, 물론 사저를 짓기 위한 어, 땅은 어, 문 대통령 개인의, 개인이 이 경비를 지출한 것입니다. 이렇게 천칠백 평의 땅을 사들인 것은 아, 참고로 축구장 전용 면적이 이천이백 평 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은 어, 얼마나 큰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대통령 사저를 짓고 경비시설을 짓는데 천칠백 평이라는 땅은 엄청 큰 땅이면은 틀림없습니다. 경호용 시설을 짓기 위한 대지가 사저 건물을 짓기 위한 땅보다 약 백구십 평이나 더 많다고 합니다. 사저를 제외한 경호형 부지와 경호형 시설을 짓기 위한 비용은 물론 정부 예산으로 지출하는 것입니다. 청와대는 부지 매입 금액 등을 발표했지만 경호를 위해 왜 그렇게 넓은 땅이 필요하고 어떤 경호시설을 둘 것인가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습니다. 경호시설을 위한 부지의 크기에 비추어 볼 때 그 땅에 들어설 경비시설도 큰 규모가 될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퇴임하는 대통령이 오 년마다 시골로 내려가서 이렇게 큰 사저를 짓겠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오십 년이면 열 개의 이렇게 커다란 사저가 당기게, 생기게 되는 셈이 되죠. 현행법에 의하면 전직 대통령에 대한 청와대의 경호 업무는 일정 기간이 끝나면, 제가 알기로는 십 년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기간이 이 끝나면, 어, 경비가, 경비도 종료되는데, 어, 왜 이렇게 많은 국민의 세금을 지출하여 넓은 땅을 사들이고, 어, 경비시설을 갖추어야 하는지 청와대는 국민에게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은 언젠가 은퇴 후에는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고 말한 일이 있습니다. 잊혀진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큰 집과 넓은 땅, 특히 큰 경비시설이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퇴임 후 살기 위해 김해 봉화마을에 커다란 집을 지었습니다. 지금은 좌파들의 성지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그 집에서 오래 살지 못하고 불행한 일을 자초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노무현 대통령을 제외하면 이렇게 큰 부지에 큰 집을 지은 대통령이 없습니다.
어, 우연인지는 몰라도 김대중 대통령을 제외하면 모두가 우파 대통령들입니다. 현재 감옥에 있는 이명박 대통령은 전에 본인이 살던 집, 약 이백 평의 집을 개수하여 들어갔으며, 박근혜 대통령은 이십팔억 원의 사비로 약 백이십 평의 가옥을 구입했습니다. 아, 두 대통령의 사저를 경비하기 위한 경비도 그렇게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직 대통령에 대한, 음, 경비는 이 정도가, 아, 이 정도 수준이 정상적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광주에 큰 기념관을 지었습니다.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 어, 대한민국 건국의 초석인 이승만 대통령은 기념관은, 기념관은커녕 동상 하나 세우지 못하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 부끄러운 일이라고 할, 할 것입니다. 혹시 광주에 계신 분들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 기념관을 짓는 데 앞장서면 동서화합을 위해, 나아가서 국민 총단합을 위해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빛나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가 용기 있는 사람이 기치를 높이 들고 나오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전라도는 물론 전국 각지에서 많은 호응이 있을 것입니다. 아직도 전직 대통령 두 사람이 감옥에 있고, 이들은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할 때까지 만일, 어, 특별 사면을, 특별 사면을 하지 않으면, 어, 그때에도, 그때까지 감옥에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 이때 문 대통령이 커다란 사저를, 어, 지을 계획을 추진하는 것은 아마도 다른 목적이 있지, 않, 있지 않나 하는 의심을 국민으로부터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본인이 말한 대로 잊혀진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많은 경비원이, 경비원이, 어, 지켜야, 경호원이 지켜야 하는 큰 집과 넓은 땅이 필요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만일 이 계획 그대로, 이 계획이 그대로 진행되어 천칠백 평의 땅에 사저인 저택은 제외하더라도 그 넓은 땅에 이를 경비하기 위한 경비시설이 들어섰을 때 그때야, 그때서야 이미 때는 늦었지만 국민은 과연 그 목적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를 바로잡기에는 너무 늦었을 것이고, 그때 더 이상 현직 대통령이 아닌 전 대통령이 된 문재인 대통령은 어려움에 처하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퇴임 대통령의 사저 문제는 비록 문재인 대통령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청와대와 정부, 여야, 그리고 국민이 지혜를 모아 사전에 그 해결책을 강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제 말씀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